안녕하세요, 보센코리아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BMW M 팔오공 i 팔 시리즈의 고성능 모델로 럭셔리 스포츠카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뛰어난 퍼포먼스 성능과 고급스러운 바디, 디자인, 브이 팔 기통 무려 오백삼십 마력의 퍼포먼스를 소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엠 오오공 아이 차량도 그렇고 엠 팔오공 아이 차량도 그렇고 순정 휠 타이어 옵셋과 타이어 사이즈가 사실 매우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고성능 차량의 타이어 접지 면적이 너무 작고 그리고 너무 얇은 타이어 세팅 때문에 엠 오오공 아이 오너분과 엠 팔오공 아이 오너분들은 아마도 한 번쯤은 타이어 pothole 파손 혹은 휠 파손 경험으로 한 번쯤은 모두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만큼 빈도가 많다는 의미입니다. 차량의 무게가 결코 가볍지는 않은 차량, 거기에 너무나도 슬림한 타이어 사이즈 때문에 불편함도 있고 노면 진동도 많은 편이며 휠과 타이어의 데미지를 직격타로 받을 수밖에 없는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차량의 hub spacer 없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고성능 big brake 시스템 완벽 대응 조건으로 펜더 라인을 꽉 채우면서 타이어 사이즈를 추가적으로 변경하여서 세팅 완성된 모습은 더욱 넓은 뒷모습 그리고 꽉 찬 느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출고형 타이어 사이즈 이사오 삼오 이십 그리고 이칠오 삼공 이십 사이즈는 림폭도 너무 작고 펜더 라인에 쏙 들어가 보이는 휠 옵셋, 그리고 더욱이나 해당 사이즈 조합은 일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외경 차이가 발생되는 그런 타이어 사이즈입니다. 보센코리아에서 세팅하고 있는 이오오 삼오 이십 그리고 이구오 삼공 이십 사이즈는 타이어 외경 조합 결과물이 영 점 이 퍼센트 차이로 무려 영 점 팔 퍼센트 차이를 더욱 견고하게 맞춰서 세팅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BMW 출고형 타이어 사이즈는 이사오 삼오 이십 그리고 이칠오 삼공 이십 사이즈입니다. 보센코리아에서 세팅하고 있는 타이어 사이즈 이오오 삼오 이십 그리고 이구오 삼공 이십 사이즈로 변경 세팅을 완성하였습니다. 해당 타이어 외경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BMW 차량의 유리와도 같은 transfer case, 즉 xDrive 외경 차이를 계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출고형 순정 때보다 더욱 부드러운 변속감과 더욱이나 아름다운 뒷모습, 림폭 기존 front 팔 제이에서 구 제이 림폭으로, rear는 구 제이에서 십 점 오 제이 림폭 세팅으로 마치 엠 팔 차량의 뒷모습 같은 뒤태의 모습을 기대해 보셔도 좋은 세팅 스펙입니다.
가벼운 경량성 그리고 원하는 대로 일 밀리미터 단위로 주문 제작으로 완성되고 있는 보센 정품휠, 본사만의 백 퍼센트 customizing 주문 제작 시스템으로 완성되고 있는 보센휠만의 전매 특허 차량 최적화 공학 기술입니다. BMW M 팔오공 i 차량에 오늘 소개해드린 HF 투 디자인과 흑연탄 휠 컬러 색상 이외에도 다양한 휠 디자인 선택, 그리고 다양한 휠 컬러 선택, 오너분이 원하시는 옵셋이 있으시다면 그대로 세팅을 진행해드릴 수도 있고요. 보센코리아 본사 데이터를 바탕으로 세팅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휠 디자인과 컬러만 선택해 주신다면 더욱 멋지고 아름다운 M 팔오공 i 차량을 완성시켜 드리겠습니다. M 팔오공 i 차량에는 front 이십 인치 림폭 구 제이 림폭의 브레이크 완벽 대응 조건에 deep concave 역조 세팅을 완성하였고요. Rear는 이십 인치 십 점 오 제이 림폭의 브레이크 대응 조건으로 front와 동일한 deep concave 역조 세팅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오목하게 들어간 역조는 실물로 보셔야 그 휠 디자인의 역동감과 완성된 느낌을 알아보실 수 있고요. 추가 옵션 wheel cap으로 적용된 카본 wheel cap이 캘리퍼 컬러 매칭의 결과물로 더욱 멋진 정점을 찍은 그런 세팅 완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hub spacer 없는 전용 옵셋으로 각 차량별 원하는 나만의 취향대로 세팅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밀려있는 차량 세팅 완성된 영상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편집해서 보센코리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센코리아였습니다.